경품이 남느냐, 꽝이 남느냐, 제1회 솔또 추천방송! 감사합니다. 제1회 솔또 추천방송 진행을 맡은 도전 골든벨 아니고요. 아나운서 오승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아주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박효신 씨의 팬미팅인 만큼 제가 그래서 혼자 진행하기가 버거워서 특별 보조 MC를 부탁을 했습니다. 나와주세요. 대장님 나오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보조 MC를 맡은 대장입니다.
네. 이름이 근데 솔또 추천 방송이에요. 솔또가 뭔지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솔또는요, 그 로또를 조금 본따서 솔또, 우리 솔트리만이 누릴 수 있는 솔또. 네.
아까 나오실 때 보니까 아까 대기할 땐 표정이 되게 좋으셨는데 저를 보는 순간 완전 굳어지시더라고요. 예쁜 여자 아나운서 기대하다가 시커먼 저를 보고 지금 화나신 거 아니에요?
아니, 키가 좀 크셔가지고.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진행 잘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솔또 추천 방송 어마어마한 경품이 준비되어 있잖아요. 경품이 뭔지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제 사인이 담겨있는 행운의 티셔츠와 여러 가지 상품들이 걸려 있습니다.
사인이 담긴 행운의 티셔츠. 그 티셔츠 막 아무 데서나 구입하셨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거 아닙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들었던 티셔츠에 제 사인을 담아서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굉장히 취지가 좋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솔트리 회원 번호를 보시면 ST로 시작하는, 자, 여기 한번 들어주실까요? 네. ST로 시작하는 이 번호들이 있잖아요. 이 앞에 이 두 글자를 제외하고 뒤에 세 글자, 세 글자가 맞아야만 이 어마어마한 경품 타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준비해 주시고요. 네, 이제 준비해 주시고요. 기계 앞에 서 계시고요. 이 기계는, 잠깐만요. 이 기계 어디서 구하신 거예요, 이거?
아, 제 개인 사비로. 네, 제1회 솔또를 기념하기 위해서 이제 앞으로 이 방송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사비로요?
네.
얼만데요?
한 50만 원 정도.
50만 원이요? 거짓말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앞에 서주시고요. 추첨해 보겠습니다. 기계를 돌려주세요. 이야, 이거 진짜 같아요. 진짜, 진짜입니다, 이거. 기계. 50만 원 넘을 것 같은데. 자, 첫 번째 공. 뽑나요?
자, 첫 번째 1의 단위 무슨 숫자?
8번!
8번! 8번 나왔습니다. 첫 번째 숫자 8 붙여주시고요. 자, 바로 10의 단위 가겠습니다.
아, 느낌이 좋네요.
6번! 6번 나왔습니다. 10의 단위 6번! 자, 1의 단위 8, 10의 단위 6. 지금 숫자 안 맞았다고 어플 끄는 분들이 있어요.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네, 마지막 하겠습니다. 아, 진짜 떨리네요.
아, 지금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닙니까?
0번!
0번 나왔습니다. 마지막 100의 단위 0번. 자, 뒤에 숫자 1의 단위 8, 10의 단위 6, 100의 단위 0번에 해당하는 분들은 공연이 끝난 뒤에 티켓 박스로 가시면 어마어마한 경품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제1회 솔또 추천 방송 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정말 영광이었고요. 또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제가 영광이지요. 근데 1회에서 끝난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니, 1회에서 이제 계속 해주신다는 <laughs> 얘기가 있던데. 네.
네, 그 소문이 참이 되길 바라면서 제1회 솔또 추천 방송 지금까지 MC 오승원,
네, 보조 MC 대장이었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